우리 탄진이가 강아지를 낳는데 황토하고 사이에서 백구 한 마리 낳았어요. 희한한 일이네. 뭐 저기도 있다 그러잖아. 농사도 뭐 이렇게 쉬어가는 달이 있다듯이 우리 탄진이도 이제 보통 뭐 한 6마리, 6마리, 7마리 낳는데 한 마리를 낳았어요. 쉬어가는 적인가 봐. 나봐. 강아지 좀 찍게. 못 찍게 하는 거야. 백구 한 마리 낳네. 으이구. 탄진아. 야, 황토. 보통 영리한 게 아니야, 이 황토는 이거. 응? 딱 그늘에 앉아가지고 애들이. 황토야, 우리 복만이 아들 황토. 복만이 찍자. 황구들은 이제 윗대가 이제 백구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눈박이하고 지속적으로 이제 교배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한 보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얘는 이제 그래도 좀 진한 황색을 갖고 있으니까. 개들은 다 이렇게 뭐 우리 내눈박이만 내눈박이 뭐 이렇게 내눈박이라 하지만 황구 백구도 내눈박이에요. 사실은 하얀 점이 베개에 있어. 야, 황토 여기 한번 봐봐. 자, 눈 위에 보면 하얀 저기가 보이죠. 그게 내눈박이에요. 이게 모든 개들은 내 눈을 갖고 있어. 사실은 그게 잘 표시가 안 나서 그런 거지. 눈 위에 보세요. 하얀 점이 있잖아. 100점이지. 백구도 100점이 있고 황구도 100점이 있고. 내 눈박이만 100점 있으면 백탄이고 황점 있으면 황탄이고 진한 황색을 갖고 있으면 황탄이고 그런 겁니다. 모든 개들은 탄점을 갖고 있다. 너도 약 좀 뿌려줄까? 가렵냐? 가려운가 봐. 찐득이들이 많은가 봐. 약을 수시로 쳐줘도 이거 지금. 응? 황토야.
자, 탄진아, 그래도 야 홀가분하겠다. 한 마리 나서 너도 편하겠다. 마음이야 죽주도 흐뭇하다. 네가 이제 편하게 편하게 애들을 이제 관리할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